국토부 장관이 또 바뀌었습니다. 이번엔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한정훈의 부동산 썰!
썰썰 썰썰 썰썰.
부동산 썰! 자, 이번에 올해, 이번은 어떤 썰을 풀어야 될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상당히 조용히 지나간 것 같지만 의미 있는 그런 내용이죠. 국토부 장관이 이번에 전격 교체됐죠. 그래서 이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것, 그리고 이 국토부 장관이 도대체 어떤 정책을 필지 상당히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은, 음, 이분에 대한, 그리고 정책에 대한, 부동산 정책에 대한 것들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부동산 세미나, 아마 올해 마지막 세미나가 될 가능성이 큰데요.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자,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 벌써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오네요. 자, 시장 전망입니다. 시장 전망과 예측. 지난해 제가 전망했던 그 시장 예측대로 올해 시장은 진행이 되어 왔죠. 어, 이게 뭐 기정사실입니다. 제 유튜브 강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그리고 핵심 지역 투자처 공개. 자, 핵심 지역 투자처 공개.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아무리 시장이 어렵고, 어, 힘들다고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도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반대로 시장이 아무리 좋아도 역시 돈을 못 버는 사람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자, 그런 시장이 어떻게 바뀌든 상관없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어, 시장 전망과 핵심 투자처를, 어, 공개하는 마지막 시간이 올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 세미나에 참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유료 상담을 무료 상담으로 전환해서 일 대일 무료 상담 특전을 드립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은 내년 시장에 대한 궁금증들, 그리고 핵심 투자처에 대한 갈증, 이런 것들 다 확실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국토부 장관 교체가 되면 앞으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까요? 자, 많은 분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음, 국토부 장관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국토부 장관은 한마디로 우리 부동산 정책을 총괄하는 수장입니다. 수장. 어, 수장으로서 과연 어떤 정책을 펴나갈까라는 게 상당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박상우 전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으로 임명이 됐는데요. 음, 이분의 이력을 잠깐 보면은, 어, 정치권에서 이렇게 낙하산으로 들어온 그런, 어, 장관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그 정치권에서 그냥 국토부 장관, 이 전혀 경력이 없는, 실무 경력이 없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장관을 하고 일 년도 못해서 막 나가고 맨날 이런 현상들이 반복이 되는데, 전형적인, 어, 관료 출신이죠. 예, 국토부에서 국토해양부에서 주택정책과장도 했었고요. 그리고 노른자위라는 주택토지실장, 엠비정부 때 주택토지실장을 역임하면서, 그리고 엠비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의 중심에 섰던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시장 친화적인 그런 정책을 피지 않을까, 이런 생각, 기대감을 갖게 하는, 어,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여기 지, 여기 이제 그 기사들 이렇게 보면요. 정통 전문 정통 관료 출신. 이게 지금 정통 관료 출신이 등장한 지가 한 십, 십 년 이상 지금 된 것 같아요. 어, 그전에는 항상 정치권에서 있던 분들이 국토부 장관으로 왔죠. 아니, 국토부 장관이 무슨 뭐 심심하면 오는 자리인가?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책적으로 여기에 실무적인 경험이 충분한 사람들이 전문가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 중요한 자리에. 자, 그런데 이번엔 제대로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주거사다리 다시 세우겠다라는 얘기도 있죠. 주거사다리 다시 세우겠다. 음. 그리고 또 집 걱정 덜어드리겠다. 어, 그래서 이런 어떤 좀 긍정적인 그 규제 완화 정책을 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좀 많이 불러 이렇게 주고 있는 그런, 어, 장관 후보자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이 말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좀 풀이를 해보자고요. 국토부 장관의 말말말. 민간업계가 줄도산 위기로 내몰리는 상황에서 그 절반도 채우기 어렵다. 이, 삼 년 전에 착공한 주택의 완공 입주도 장담하기 힘든 상황이다. 이건 뭐예요? 주택 공급의 중요성, 중요성을 여실히 강조하고 있죠. 예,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뭐 착공, 완공, 입주 이거 점점 더 늦춰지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공급 부족에 시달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골짜기가 앞에 있다. 호미로 막을 일을 가래로도 못 막는 상황을 막으려면 정부가 하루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맞죠? 뒷북 정책보다는 뭐예요? 선제적인 정책으로 대응을 하겠다. 음, 이런 얘기입니다. 자, 또 어떤 얘기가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재건축은 주거환경 개선뿐 아니라 도시 경관을 위해서도 필요하다. 아, 도시 경관을 위해서 필요하다. 그래서 사실은 이 재건축을 할 때, 재건축을 할 때 초과이익 환수제도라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것을, 어, 이 투기 수요가 이 너무 집값을 끌어올리는 기폭제 역할을 하니까 이 초과이익 환수제도라는 것을 이용, 활용해서 지자체, 특히 재건축 단지가 자리한 시군구에 집중적으로 귀속해야 한다. 이거 맞는 얘기 같아요. 제가 봐도. 그렇죠. 그래서 뭐 주민센터나 공원을 짓는 이런 공공기여로 돌리면서 이제 갈등을 줄이겠다. 어, 융통성 있는 정책을 지금 내세우고 있는 거죠.
자, 단기적으로 뾰족한 대책을 마련하기 어렵고 국토부가 할 수 있는 건 중장기적 정책 공급 외에는 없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을 많이 짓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해놨습니다. 즉 여기서도 여실히 드러나듯이 정부의 공급 대책은 중장기적인 대책이고요. 그리고 어, 결국은 시장에서 주력으로 활, 어, 활동을 해서 공급을 늘리는 것은 민간 주체다라는 거죠. 그래서 민간 기업들이 주택을 정책, 민간 기업들이 좀, 어, 빨리 활성화돼서 움직일 수 있는 주택 정책, 활성화 정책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 자, 재건축 사업 자체가 굉장히 추진이 어렵다. 어, 장기적으로 주택 공급이 줄어들고, 그래서 결국은 재건축 사업을 어떻게든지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거죠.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활성화시키겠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비사업. 자, 그리고 이 소형주택 공급 활성화를 하겠다는 건데, 이게 뭐예요? 어, 우리나라 일, 이인 가구 비율이 사십팔 퍼센트로 육십 퍼센트대 일본에 비해서 지금 아직 처지고 있지만 일본은 곧 뒤따라가고 있다. 그래서 음, 대표적인 주거시설인 일본에서 이 소형주택이 늘어났듯이 도시형 생활주택 공급도 활성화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여기서 사실은 얘기하는 것들이 뭔가 활성화시키겠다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음, 임대주택 백만 호 돌파에 만족하지 않고 이백만 호 시대를 대비하겠다. 이것도 결국은, 어, 대규모 어떤 택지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거죠. 음, 양적 확대뿐 아니라 백만 호 임대주택을 플랫폼으로 한 다양한 일자리 창출, 주거 생활 서비스로 따뜻한 주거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겠다. 이거는 이제 택지 개발, 대규모로 이제 공급을 할 그런 땅이 필요하죠. 그리고 공급을 역시 활성화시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요. 임대주택을 아무리 늘린다고 하더라도 임대주택은 한계가 있잖아요. 정부가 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정부의 돈으로, 재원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즉 세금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건 한정돼 있고, 뭐 주택을 실질적으로 공급하는 건 어디서 한다? 민간 업체에서 한다는 거예요. 민간 업체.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돼요? 다주택자들에 대한 그런 규제도 완화시켜주겠다는 건 뉘앙스가 여기 지금 담겨 있는 것입니다. 공공아파트 공급을 늘리기 위해 서울과 가까운 수도권 중심 공공택지 확보. 결국 수도권 주변 뭐 개발 활성화시키겠다. 이건 뭐 누구나 다 하는 얘기고요. 음, 미분양 충격 흡수할 기업형, 여기 보시면 기업형 민간 임대시장 육성, 기업형 민간 임대시장 육성, 리츠 등을 안정적 구조 만들고 종부세 등 과도한 세제는 풀어줌으로써 민간주도, 민간주도, 민간주도 임대공급 시스템 마련해야 된다. 자, 민간주도로 한다는 게 여기 나왔죠. 결국은 다주택자들, 이 다주택자들, 다주택자들에 대한 어떤 공급, 이 규제, 다주택자 규제도 지금 풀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주택자를 이 어떤 투기꾼, 이렇게 자꾸 지난 정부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인식을 지금 강하게 많이 부정적으로 하고 있지만, 실제로 대다수의 주택은 모든 나라가 마찬가지지만은 임대사업자들이 공급을 하는 거예요. 민간 사업자들이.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일부를 우리가 임대로 정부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정부의 역할은. 결국은 민간에서 움직여서 이 공급을 늘려놔야 된다는 거. 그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거고요. 앞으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분명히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 음, 지금 이분이 가장 얘기하는 게요, 이 정부의 규제를 최소화하겠다는 거예요. 정부의 규제 최소화. 정부의 규제 최소화. 우리 그 규제 역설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규제를 가하면, 그러니까 좋은 의도로, 좋은 의도로 정부에서 규제를 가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게 정부의 의도와 반대로 그렇게 일어나는 규제의 역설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프랑스 대혁명 때 로베스피에르라고 하는 그 자코뱅당이 정권을 잡으면서 대혁명 이후에 로베스피에르가 그런 얘기를 했죠. 우리 아이들에게 모든, 우리 모든 아이들에게 우유를, 어, 싸게 먹일 권한이 있다. 그래서 우유값을 규제를 막 해요. 우유값 인상을 못하게끔 하니까 목장 주인들이 우유를 안 팔어. <laughs> 목장 주인들이 우유를 안 팔으니까 어떻게 해요? 안 파니까 일단은 그 우유값 인상을 금지하니까 가격은 싸지지만 목장 주인들이 팔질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오히려 암시장에서 거래가 되면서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비싸게 오히려 거래가 되는 거예요. 암시장에서. 그래서 아니 로베스피에르가 가만히 보니까 이거 왜 이렇게 목장 주인들이 우유를 안 만들어? 그러면은 보니까 이 젖소 키우는 이 사료, 어, 사료값이 비싸대. 그러니까 이 사료값을 낮추면은 되겠네 하고 또 사료값을 또 낮춰서 하게끔, 높여서 못 팔게끔 해요. 그러니까 사료를 안 만들어. 사료를 아예. 그러니까 사료가 귀해지니까 젖소들이 사료를 못 먹잖아요. 젖소들이 사료를 못 먹으니까 우유가 이제 아예 안 나와. 아미산에서 거래되던 것조차도. 그러니까 우유가 아예 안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우유를 만들, 우유 생산을 못 하게 되는 거잖아. 근데 그 유럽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우유, 그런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유, 빵 치즈에 들어가잖아요. 그쵸? 빵과 치즈 만드는 그 치즈값이 오르는 거, 빵과 치즈값. 그러면서 결국은 단두대의 형장으로 사라진 사람이 이 로베스피에르입니다. 이게 규제 역설이라고 해요. 좋은 의도로 진행을 하더라도 그 효과가 반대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규제는 이 박상우 교통부 장관 말처럼 조금 제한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게 맞습니다. 최소화해야 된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집값을 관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공급. 공급이 지금 가장 부족하다. 그러다 보니까 삼기 신도시를 좀 더 빨리 앞당겨서 진행을 하겠다. 그것은 뭐 원희룡 교통부 장관도 하던 얘기고요. 어, 민간 주도로 규제를 완화, 임대공급 시스템 마련하겠다. 민간 주도로 규제를 완화하겠다. 장기적으로 뭐 택지개발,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 자, 재건축과 재개발을 활성화하면 여기 이제 어떤 부가적인 대책들이 따라 나오겠죠. 음, 시장의 공급자로서 다주택자들의 역할에 대해 중요하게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주택자들에 대한 어떤 규제들이 풀어질 것이다 라는 기대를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향후 점진적으로 규제 완화 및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 예상이 된다. 그리고 소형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조금 그 뭔가 풀릴 수 있는 것들이 뭘까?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는 그런 거죠. 주거용 오피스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너무 이분이 한 얘기 중에서 아파트에만 너무 쏠려 있다. 그러니까 비아파트를 좀 활성화시키겠다. 자, 이렇게 되면 비아파트에 오피스텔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빌라라고 하는 연립주택이나 다세대주택, 이걸 우리 통틀어 빌라라고 얘기하는데, 이 빌라도 뭔가 좀 활성화시켜 갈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 또 이런 것들의 주택수에서 주거용 오피스텔을 빼주는 거, 이런 것도 충분히 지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정책 같고요. 그리고 토지거래구역 허가구역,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해제시키고, 그리고 이제 분양, 분양가 상한제에 따른 그 폐지에 따른 의무거주, 의무거지, 의무거주 요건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폐지하는 수순으로 좀 가지 않을까. 어, 뭐 디에스알이 완화된다든지 또는 폐지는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조금 뭔가 전체적으로 완화시켜가는 그런 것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이 비아파트들 있죠. 이런 것들은 어, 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낡은 그 빌라들이 부서지면서 재개발이 되면서 아파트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점점 빌라들이 지금 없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피스텔은 이 주택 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오피스텔 투자가 지금 완전 막혀 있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하나하나 좀 풀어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내년 시장에 사실은 이 정책을 이끌어가는 이 정책 수장의 국토부 장관의 생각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풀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친화적인 그런 정책들이 하나씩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당히 이분이 들어온 것을 좀 다행이다. 지금 시기에. 물론 이제 커다란 중책을 맡아서 상당히 좀 어려운 점도 있겠습니다만 열심히 또 해주시리라고 믿고, 그리고 또 기대감을 또 내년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키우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국토교통부 장관이 바뀌었다. 근데 긍정적으로 바뀌었다. 어, 이것을 좀 여러분들이 아시고, 정책이 조금 시장 친화적으로 나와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그리고 음, 뭐 조금 전에 얘기했던 오피스텔의 주택수 제외라든지, 그쵸? 그리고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라든지 이런 불필요한 규제들은 아마 없어지지 않을까 하나하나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어, 궁금한 것들이 또 있으시거나 제가 하는 데서 하면 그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든지 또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